누가 인류의 동행자인가? 2011년 2월 3일 미국 워싱턴 시애틀에서 마샬 비안 서머즈에게 계시되다. 인류는 우주에서 혼자가 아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만나게 될 우주는 지적 생명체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인류는 오랫동안 자리 잡은 우주 밀집 주거지역에 살고 있으니, 자신이 힘센 이웃들 속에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이 이웃들 안에는 엄격하게 통제되는 거대한 상업 무역 조직망을 만든 강력한 국가들이 많다. 이 지역 우주에 있는 국가들은 대부분 그들 기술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자원, 어떤 경우는 그저 사는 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기 위한 필수 자원을 구하기 위해 이런 조직망들에 의존한다. 그러므로 지구는 우주에서 외따로 떨어진 미탐험 지역에 있지 않다. 삶의 체제가 이처럼 잘 갖춰진 곳 근처에 있으면 유리한 점과 불리한 점이 있다. 유리한 점은 이 지역 우주에서는 전쟁과 정복이 금지된다는 것이다. 전쟁과 정복이 금지되는 것은 질서를 유지하고 국가들의 거대 조직망과 서로의 상업 무역을 위해 안보와 안정을 제공하려는 것이다. 오랜 기간 전쟁과 경쟁과 충돌을 겪고 나서 이 거대 조직망이 결성되었다. 이 지역 우주에서는 전쟁이 금지되고 노골적인 정복이 허용되지 않는다. 만약 어떤 국가가 지구처럼 새내기 행성인 어떤 행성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한다면 그런 개입을 수행하기 위해 더욱 미묘한 수단을 써야 하고 다른 대행자들을 고용해야 한다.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것은 자유가 희귀한 비인간 우주. 이 태양계 경계를 벗어나면 당신에게 이질적으로 보이고 심지어 당신이 있는 것에 적대적으로까지 보이는 우주이다. 여기서 당신은 자신에게 친구나 동행자가 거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당신에게 유리하게도 이 지역 우주의 이 거대 상업 무역망에 참여하지 않은 자유국가 조직망이 있다. 이들은 오랜 세월에 걸쳐 부단한 노력을 통해 외부 간섭 없이 기능할 수 있도록 자신들을 격리하고 자유를 구축하였다. 왜냐하면 자유국가가 비자유국가들 주변에서 살아가기가 항상 어렵기 때문이다. 이것은 미묘한 상황이며 인류의 동행자로 간주되는 이 자유종족들에게는 계속되는 도전이다. 이런 폭넓은 관점을 갖는 것은 중요하다. 그러지 않으면 당신은 무엇이 당신의 잠재적 동행자들을 구속하는지, 또 왜 그들이 지금 지구에 간섭하지 않는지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이곳에서 일어나는 외계인의 개입을 목격하도록 비밀 수단을 통해 원정대를 지구 가까이에 파견하였다. 개입은 미묘하고 설득력 있는 수단을 통해 지구와 지구인의 통제권을 얻고자 하는 부도덕한 종족들과 조직들이 행한다. 인류의 동행자들은 인류에게 지혜와 안내를 제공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또한 인류가 출현하는 우주의 이웃들을 이해하고 이 출현에 어떤 불리한 점과 유리한 점이 있는지를 이해하는데 필요한 관점을 제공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사실 상당한 불리한 점들이 있다. 왜냐하면 다른 행성들은 지구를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인류를 지구의 부와 가치를 파괴하는 호전적이고 분열된 상태로 보기 때문이다. 다른 무엇보다도 지구의 부와 가치를 파괴하는 것이 지금 이곳에 개입이 일어나도록 이끌었다. 이 개입을 관찰하고 그 활동과 의도를 보고하기 위한 그들의 원정은 자유국인 자국 정부들 몰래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것은 꼭 이해해야 할 중요한 것이다. 왜냐하면 인류가 이 자유국가들로부터 혜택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이 정부들이 책임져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 자유국가들은 큰 공동체 일에 간섭하지 않겠다는 협약을 맺었는데 인류에게 혜택을 주는 것은 그 협약을 위반하는 것이다. 그러한 것이 자신의 지역에 큰 공동체가 들어오는 것을 막고 아주 오랫동안 그들을 괴롭힌 계속되는 간섭과 설득을 피하는 데 지불해야 하는 대가이다. 바로 이런 이유로 동행자들이 자기 이름이나 고향 행성 등 자신에 관해 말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원정은 강대 세력들에게 알리거나 승인받지 않고 심지어 자국 정부들에게조차 공식적으로 알리거나 승인받지 않고 비밀리에 인류를 돕기 위해 그 일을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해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당신은 자유를 억제하고 막는 강대 세력들 사이에서 자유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실제로 숙고해 보아야 한다. 인류가 앞으로 나아가고 인간 가족이 지적 생명체로 이루어진 큰 공동체에 진입하면서 직면해야 할 문제이다. 인류의 확신과 통합과 용기를 훼손하고자 하는 강대하고 설득력 있는 세력들 사이에서 인류와 같은 종족이 어떻게 자유와 자결권을 유지하겠는가? 이것은 무기로 하는 전투가 아니며 군사력으로 하는 전투가 아니다. 이것은 의지와 의도로 하는 전투. 인류는 거의 알지 못하지만 강한 마음이 약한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향력의 큰 환경, 그런 정신 환경에서 행하는 전투이다. 이 지역 우주에서 자유국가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든 자유를 고취시키고자 한다. 그들은 지구의 영성과 종교가 파괴되거나 잊혀지지 않았으므로 지구를 장래성이 유망한 행성으로 본다. 그들은 인류의 심각한 실수와 어리석은 행동들에도 불구하고 큰 영적 힘, 앎의 힘이 개인들에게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안다. 인류의 동행자들은 인류가 큰 공동체와 접속하는데 인류에게 조언하고 인류를 준비시키기 위해 지구에 일련의 상황 보고를 보냈다. 이 상황 보고는 지구인 누구도 혼자서 작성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정보를 제공한다. 또한 접촉의 가능성과 접촉의 결과에 관하여 현재 인류가 가지고 있지 않은 관점을 제공한다. 이 상황 보고는 인류의 잘못된 가정과 잘 알지 못한 채 갖는 믿음, 외계 세력의 조종과 설득에 취약하게 만드는 많은 가정과 믿음을 바로 잡아준다. 또한 상황보고 그 자체만으로 우주에서 인류가 독립하도록 용기를 북돋우며 외계 국가들이 이곳에 그들의 지분을 구축하거나 그들 기술에 의존하도록 조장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준다. 이것은 조심성이 없고 의심하지 않는 인류, 우주가 탐사를 기다리는 거대한 텅 빈 곳으로 믿거나 기술적 해법과 큰 힘을 추구하는 인류를 돕고자 갈망하는 선량하고 윤리적인 종족으로 가득 차 있을 것으로 믿는 인류에게 큰 봉사이다.
물론 이런 순진하고 어리석은 관점은 당신이 국경 밖에서 일어나는 삶의 현실에 대하여 정보가 없고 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은 여전히 기술이 자연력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인류를 위한 신의 새 계시, 인류를 위한 새 메시지와 함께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는 당신에게 훨씬 더 선명하고 정확한 지식을 줄 것이다. 당신이 지혜와 조심성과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려면 당신에게는 이 지식이 필요하다. 인류의 동행자가 전한 첫 보고서가 발간된 뒤 이 태양계에 있는 동행자들의 위치가 발각되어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달아나야 했다. 이제 그들은 이 태양계에서 멀리 떨어진 은폐된 장소에서 보고해야 한다. 동행자 상황보고 세 번째 보고서에서는 지구가 위치한 지역 우주에서 일어나는 상업, 무역과 상호작용 등 삶의 현실들에 관해서, 또 인류가 큰 공동체 삶 안에서 자급자족하고 자결권을 유지하려면 육성하고 지지해야 할 자유의 요건들에 관해서 이야기한다. 모든 생명의 창조주가 천사들의 현존을 통해 인류에게 이런 도움을 제공하도록 이 자유종족들에게 요청했다는 것을 당신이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들은 원정 그 자체인 신성한 사명에 의해 이곳에 인도받는다. 그들의 자유국가정부들은 이 원정에 대해 거의 아는 바가 없으므로 전혀 알지 못한다고 주장할 것이다. 이 원정은 큰 힘에 인도받고 있다. 자유가 뿌리내릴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그곳에서 자유를 지지하려고 애쓰면서 모든 생명의 창조주를 섬기는 영적 힘들, 우주에 있는 한 무리의 큰 힘에 인도받고 있다. 인류의 동행자들에게는 갚아야 할 빚이 있다는 것을 당신이 이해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 왜냐하면 개입에 휘말리지 않도록 이전의 원정으로 그들은 도움을 받아 우주에서 자유와 자치권을 뿌리내리는 길이 자신들에게 열리었기 때문이다. 이번에는 당신들 자신이 개입에 직면하고 이에 따른 모든 위험과 불행에 직면하고 있으므로 그들이 이제 비슷한 도움을 인류에게 제공함으로써 이 빚을 갚을 기회가 왔다. 인류는 우주에서 자신의 취약성을 알지 못한다. 인류가 여전히 생각하는 것은 우주는 인류에 봉사하기 위해 있고 인류는 특별하며 지구에 오는 이는 누구든 인류를 돕거나 깨우치고 인류가 범한 실수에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올 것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것이 큰 공동체 현실에 적응해 본 적이 없는 고립된 종족이 갖는 오해이다. 그래서 큰 도움이 인류에게 전해지고 있다. 인류가 스스로 제공할 수 없는 지혜와 지식을 제공하는 큰 도움. 창조주의 뜻에서 나와 몇몇 다른 행성에서 온 어떤 개인들이 실행한 큰 도움이 전해지고 있다. 이것은 참여자에게 대단히 위험하였으며 많은 시간이 소요된 그런 원정이다. 그러므로 인류의 동행자들이 보내준 상황보고를 당신이 공부하기 시작할 때 를 제공하는 데 감수한 위험과 이 가르침에서 제공되는 지혜와 관점의 엄청난 중요성을 숙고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동행자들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마음 깊이 생각하라. 의문점들을 물어보라. 하지만 당신이 큰 공동체 교육을 이제 막 받기 시작했음을 이해하고 계속 공부해가는 동안 인류에게 유리한 점들과 불리한 점들에 대한 간추린 이해를 점점 더 많이 쌓아가면서 아직 답해질 수 없는 어떤 의문들과 함께 살아가야 할 것임을 이해하라. 지금 지구를 지켜보는 눈이 많다. 그것이 인류에게 불리한 점의 일부이다. 하지만 이곳을 무력으로 정복하고자 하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구는 너무나 가치가 크고 당신이 추측할 수 없는 이유로 외계 종족들이 지구 환경에서 살 수 없으므로 이곳에 기반을 잡으려는 외계 종족들에게는 그들의 노동자로서의 인류, 순응하고 기꺼이 일하는 노동자로서의 인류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올바르게 이해되어야 하는 상황이며 많은 정보와 관점이 필요하고 현재 세상에 여전히 만연하는 많은 관념에 대한 교정이 필요하다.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를 받도록 한 사람이 선정되었다. 그는 또한 신의 새 메시지를 받는 사람이기도 하다. 이 메시지는 지구 환경에 다가오는 큰 변화에 대비하고 큰 공동체 그 자체와 인류와의 만남에 대비하여 인류를 준비시킨다. 그는 천사의 현존을 통해 우주 주인의 안내를 받으며 동시에 천사의 현존을 통해 우주 주인이 안내하고 촉구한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를 받는 사람이기도 하다.
당신은 이것이 이 역할을 하기 위해 이 목적으로 세상에 파견된 한 사람을 통해 와야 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메시지는 변질되었을 것이다. 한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에게 이 메시지가 전해졌다면 많은 다른 판과 해석들로 분명히 길을 잃게 되었을 것이다. 메신저가 새 메시지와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를 받기 위해 준비하는 데는 몇십 년이 걸렸다. 보고서 자체는 서로 전혀 다른 날들, 전혀 접촉이 없는 긴 시간을 사이에 둔 별개의 날들에 받았다. 그 보고서는 천사의 현존의 도움으로 받을 수 있었다. 즉, 개입자가 중간에 엿듣거나 다른 말로 바꿀 수 없는 통신수단인 기술 사용이 필요 없는 영적 수단을 통해 전해졌다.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메시지 자체의 순수성과 온전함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동행자들의 원정 장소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행해진 것이다. 우리는 당신이 이 지역 우주에 있는 자유국가들로부터 현재 지구에 전해지는 메시지의 중요성과 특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 관점과 배경을 당신에게 알려준다. 이것은 고찰해보기에 쉬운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지구에 전해지는 다른 많은 메시지, 개입자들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여기 있는 것을 숭고한 것이라고 말하고 그들의 안내와 지혜에 인류가 의존해야 한다고 말한다. 또한 고귀한 존재와 위대한 왕국과 체제, 부와 번영의 관계망을 말하며 인류가 이것의 일원이 되도록 부추긴다. 이와 같은 말들은 자유가 없는 국가들이 인류의 두려움과 야망을 이용하여 유인하고 유혹하는 것들이다. 많은 사람이 이 설득에 넘어갔다. 정부와 종교, 상업계의 지도층에 있는 많은 사람이 엄청난 권력, 엄청난 부와 이점을 준다는 약속을 받으면서 그런 말들에 흔들렸다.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에서는 당신이 매우 다른 설명, 즉 인류의 내재된 힘과 용기와 능력을 이야기하는 설명을 들을 것이다. 이 보고서에서는 큰 공동체로부터 어떠한 기술도 받아들이지 않도록 인류에게 충고한다. 왜냐하면 그 기술은 단지 외계 세력들과 거대 무역망들에 더욱 의존하도록 하려고 제공될 뿐이기 때문이다.
일단 기술이나 기초 필수품들을 구하기 위해 이러한 것들에 의존하게 되면 인류는 자유를 잃을 것이고, 계약 조건을 맞추기 위해 먼 곳에 있는 이들의 지배를 받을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직면하는 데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지만, 이곳이 인류의 행성이므로 인류는 이것들을 직면해야 한다. 우주에서 인류의 고립은 끝났다. 지금부터는 설득하고 개입하려는 시도가 있을 것이다. 동행자들은 이곳에 개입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지구에 기지를 세우지도 않을 것이고, 인간의 인식을 조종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며, 정부와 종교, 상업계의 지도자들을 유혹하지 않을 것이다. 동행자들은 인류가 외부 통제나 조종 없이 스스로 자유를 얻어야 한다는 것을 안다. 지금은 인류에게 위험한 시기이다. 왜냐하면 지구 자원이 고갈되고 기후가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지구 환경은 악화되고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서서히 말라가는 우물에서 식수 공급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은 인류에게 위험한 시기이다. 왜냐하면 인류는 우주 삶의 현실에 대하여 또 이 더 큰 삶의 무대에 출현할 때 자유를 유지하고 지키는 방법에 대하여 아는 바가 거의 없거나 전혀 없으므로 설득과 조종과 기만에 취약하기 때문이다. 인류의 동행자들은 인류가 접촉에 준비되지 않았음을 알고 있으므로 인류와 관계를 맺고자 하지 않는다. 인류는 성숙하지도 통합되지도 않았으며 아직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는 분별력도 없고 수천의 종족들이 서로 소통하는 삶에서 생기는 복잡한 것들을 이해할 만큼 분별력도 없다. 만약 당신이 수천의 종족들이 서로 소통하는 것을 생각해보며 생각도 다르고 모습도 다르고 개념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우선순위도 다른 종족들과 함께 협약이나 협정을 맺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상상해보면 그와 비교하여 인간들 사이에 맺는 협정은 단순하고 분명해 보일 것이다. 이것은 거대하고 복잡한 상황이며 그래서 당신은 이 우주 삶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성장해야 한다. 당신은 청소년처럼 파괴적이고 공격적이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주변의 강력한 반대와 함께 혼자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인류가 자급자족하고 외부 지배와 통제에서 자유로운 독립종족이 되려면 당신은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에서 알려주는 것을 따라야 한다. 동행자들은 무력이나 군사적 수단을 통해 개입자들에게서 인류를 구하러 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하면 그들이 수세기에 걸쳐 이룩한 우주에서의 자치권이 파괴될 것이기 때문이다. 동행자들은 당신 혼자서 얻을 수 없는 지혜를 주고, 당신 혼자서 얻을 수 없는 관점을 주며, 당신 혼자서 얻을 수 없는 정보를 준다. 당신들이 개입을 상쇄하고 자유종족으로서 당신의 역량과 힘을 쌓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이제 인류에게 달려있다. 즉, 인류의 힘과 인류의 통합성과 인류의 고유의 지혜에 달려있다. 이것은 세상에서 투쟁의 종식을 의미하고 국가들 사이 현재 존재하고 지금까지 존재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협동을 의미한다. 자유가 희귀한 우주. 많은 이들이 부러운 눈으로 지구를 바라보는 우주에 직면하는 위험 말고 무엇이 이렇게 하도록 자극하겠는가? 당신은 아직 지구가 얼마나 큰 보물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으며 다른 국가들이 왜 인류 자체를 단순히 하나의 자원으로 이용하면서 그들 자신을 위해 지구를 보존하려고 이곳에 개입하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 지금은 당신이 성장하여 더 큰 것들을 생각할 때이다. 당신 행성의 안녕을 생각하고 지구 환경의 안정을 생각하고 이제 당신 나라의 안보만이 아니라 지구 안보를 생각할 때이다. 이것은 인류의 통합의 큰 기회이며 어쩌면 인류에게 올 가장 큰 기회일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앞으로 그 어느 때보다 인류에게 필요한 것이 가장 많으며 인류가 지금까지 만난 것 가운데 이 도전이 가장 크기 때문이다. 이것은 용기와 객관성이 필요한 상황이며 이전에 배운 적이 없는 것들을 기꺼이 배우려는 마음, 개입에 관한 길고도 힘든 인류 역사를 통해 인류가 배운 것, 그리고 원주민의 자유와 자결권의 위험들을 기꺼이 자각하려는 마음이 필요한 상황이다. 지금은 인류 전체가 개입에 직면한 지구 원주민이다. 즉, 개입자 자신을 위하고 자신의 부와 횡재를 위해 인류를 이용하고자 이곳에 온 개입자에 직면한 지구 원주민이다. 당신은 지구 생물학적 풍요로움, 그리고 황량한 행성들로 가득 찬 우주에서 수요가 많고 소중히 여겨지는 이곳의 복잡한 생물망 안에 존재하는 자원들을 알아차리지 못한다.
인류가 배워야 할 것이 대단히 많다. 그래서 신이 세상에 새 계시를 보냈으며, 인류의 동행자들에게 그들의 지혜와 조언을 제공하도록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인류가 우주 문턱에 서 있으므로 존재하는 큰 위험과 기회에 대해 인류를 교육하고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한 이 큰 노력에 돕도록 하였다. 새 메시지의 계시와 인류의 동행자 보고서의 중요성이 과소평가되어서는 안 된다. 이것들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이고 인류에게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이지만 여전히 대다수에게 알려지지 않았다. 당신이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행운이며 축복이다. 이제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라. 모든 생명의 창조주가 주는 사랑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인류의 자유와 독립을 지지하는 다른 종족들이 우주에 있다는 이 말을 받아들이라. 때가 되면 그 어느 때보다도 당신은 위안이 되는 이 큰 두 원천에 의존하게 될 것이다. 각자의 내면에 사는 앎의 힘과 현존은 개개인 내면에 있는 큰 지성이다. 새 메시지가 바로 이 큰 지성에게 이야기하고 바로 이 큰 지성에 관해 이야기한다. 인류의 동행자들이 이 원정에 불을 붙이고 당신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큰 지성이다. 이 큰 지성이 인류 영성의 비밀들을 담고 있으며 우주에서 인류의 큰 운명, 즉 자유와 자결권을 지닌 종족으로서의 운명을 실현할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하지만 인류의 운명은 보장되지 않으며 그 결과는 불확실하다. 한 개인으로서 당신은 인류에게 유리하게 상황을 바꿀 수 있도록 당신 자신과 다른 사람들 내면에 있는 앎의 힘을 깊이 신뢰해야 한다. 우주에서 인류가 자유를 잃을 위험과 당신이 사는 이 세상의 쇠퇴가 인류의 자유와 통합, 인류의 지혜와 협동을 이끄는 두 가지 큰 자극제이다. 하지만 동시에 이 두 가지 위협적인 현실은 외계 세력들에 어느 정도 복종하도록 이끌면서 인류를 투쟁과 전쟁과 궁핍으로 이끌 수도 있다. 그래서 위험도 크고 바르게 선택하는 것에서 오는 보상도 엄청나서 인간 가족을 위한 큰 미래로 가는 길을 열어준다. 이것이 당신에게 이해되기를 바란다.